요사이 뭐 농장에 와봐야 이제 할 일도 없고, 어제 처음으로 농장 난로 가동 시험하고, 어제는 군밤하고 감자 구워서 먹었고, 오늘은 올 때 돼지 비계가 생각이 나서 마트에 가서 흑돼지 목살 21,000원치 끊어와서 구워가지고 소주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이제 다음 주에는 완연한 가을 날씨로 접어든다고 하니까 기온이 아마 뚝 떨어질 모양입니다. 지금도 난로에 불 피워서 옆에 있어도 그냥 따뜻하다 하는 그 느낌만 있을 뿐 덥다는 생각은 들진 않습니다. 오늘은 담금주하고 효소 막 담아 놓은 거, 그거 어제부터 오늘도 또 그러고 일이 다 끝나서 농장 원두막 밑에 난로에 불 피워 가지고 돼지 비계 구워 먹는 중입니다.